지금 우리는 걸어서 딤섬 먹으러 갑니다. 한 삼십 분 걸어가야 됩니다.
아, 어. 어? 이 차가 이 집 차인가?
여기가 웨스트우드 엘리멘터리입니다. 하늘도 안 보이는 자연 trail, trail에서 우리는 걷고 있습니다. 지금 또 여기 연어 많이 나옵니다. Salmon. 저번에 여기 뭐 거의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연어 우리 조카하고 잡으러 왔다가 줄 계속 끊겨가지고 실패하고 못 잡은 적이 있었습니다. 다음에 만약에 연어철에 한번 다시 시-, 도전해 보겠습니다. 오, 천하대장군 비슷한 거. 이런 거는 이제 자전거, 산악 자전거, 산악 자전거, 애들 타고 있는 거, 저런 거 타고 있는 자전거. 오늘 걷기가 매우 좋은 날씨입니다. 햇빛도 없고, 그리고 지금 온도가 십사 도입니다. 십사 도. 쾌적한 온도입니다, 지금. 여기 수영장에 무슨 행사가 있은 모양입니다. 보니까. 아, 수영대회 있는가 보네. 수영대회. 수영대회 때문에 여기 전부 다 텐트 치가지고 옷 갈아입고 한다고 그런 것 같습니다. 보니까. 샤니시 스퀘어. 이제 다 와갑니다. 십 분만 더 가면 됩니다.
어디가?
여기가 이제 달라라마라고 우리 한국의 천냥 스토어, 천냥샵 이런 거하고 비슷합니다. No Frills. 이거는 local super, 요 캐나다 local super입니다. 이거 좀 쌉니다. 보면. 자, 이제 저 건너편이 우리의 목적지입니다. 저 앞에는 지모코라고 아, 이제 스파게티 전문점이 하나 있고, 그 옆에는 스타벅스가 있고, 여기는 횡단보도 흰 걸로 딱 바뀔 때 가야 됩니다. 흰 거. 참, 아, 파란 거에 갔다가 녹색에 갔다가, 씨. 여기 오래간만에 왔는데 이름은 모르겠습니다. 한자로 돼 있어가지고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야, 지금 안 하는 거 아이가? 하나. 이상하게 이름 바뀌었어요.
어?
피자 이름 고르기 어렵겠는데.
어때? 난 둘 다 괜찮아.
뭐 아무거나 시키라.
네 명.
와, 이거 오늘 왔는데 딤섬이 지금 오전에만 되고 안 된답니다. 지금 오후에.
어, 어.
음, 코스 요리고 보니까 이거는 디너고. 국물 맛있나? 뭐 beef하고 만두하고 이렇게 들었는데,
응. 태양이 엄마가 땡겼어. 금이, 금이가 땡겨 쓰고 이만큼 남네.
음, 괜찮네.
땡, 땡기지.
어, 어. 이거는 볶음밥 안에 오, 저, 저 닭고기를 좀 넣어놨습니다. 보니까 다른 집하고 그게 차이가 있네. 보시면 닭고기. 얘는 브로콜리하고 소고기 볶음이고 괜찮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디너 세트인데 이거 코스 요리도 아닌데 사 인용 디너 세트. 여기는 중국 요리집 치고는 향신료 이게 막 딱 받치는 게 별로 없습니다. 보니까.
맛?
아까
치킨 같습니다, 안에는.
바삭바삭한 맛이. 이게 맛있는데?
음. 이것도 맛있습니다.
이게 맛있는데?
레몬 향이 쫙 나면서.
그치? 버섯, 금이야 너도 버섯, 버섯도
와, 이 집이 다니, 다녀본 중국집 중에는 제일 나은 것 같은데 지금 맛이.
맛있어. 맛있어.
청경채하고 새우하고
이거 이렇게 해서 이건
위에 소스 같은 게 있고, 그거는
Oh, slimy.
누들이 또
그걸 튀겼는데 맛있어.
맛있어?
튀겼 참외.
와, 이 오래간만에 맛집 발견했습니다. 원래 전에는 우리 딤섬만 먹고 갔는데 여기서 딤섬 말고 요리를 시키니까 괜찮습니다. 지금 반응이 다들. 이거는 닭강정 같은 것도
몇 개 나온다 했지?
나와.
다 나온 거야?
와, 이 정도면 전에 거기 우리 가서 먹었던 코스 요리보다 훨씬 낫습니다. 이 보니까 가격도 좀 싸고. 이거 엄청 바삭바삭합니다. 이거 바삭바삭하고 맛있어.
통기랑 탕수육이랑 섞은 것 같아.
음, 깐풍기랑 탕수육이랑 섞은 것 같다.
Those are the same.
약간.
No, it's different. I rather 깐풍기. 아, 이거 이제 눅눅해졌겠다.
음, 이건 엄청 부드럽고 저거는 바삭바삭하고.
Right?
아, 이, 오늘 이거 디너 세트 B입니다. B. 이거 추천합니다. 후회하지 않는 선택. 디너 세트 B. 양도 많고 맛있습니다. 이게 다른데 여러 군데 가봤는데 딱 마음에 듭니다. 이거 가격도 괜찮습니다. 디저트는 요 바로 앞에 여기 스타벅스에서 한 잔 마시면 됩니다. 내 거.
이거 애들 지금 엄청 좋아하잖아.
They spelled my name correctly. 한 잔.
어? 오.
<laughs> 상표. 아, 아.
야, 그거보다 더 맛있어.
쭈쭈리 쭈쭈바. <laughs> 쭈쭈리 쭈쭈바. <laughs> 쭈쭈리 쭈쭈바.